차차차. 우리 비비형. 자, 이제 쉘리가 여기로 오니까 도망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머리통! 오케이. 해리포터 die.
I got it from my daddy.
자, 피해주고 궁극기. 자, 몰아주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됐다. 오케이, one, two. 아, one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아, 까비. 자, 애들이 여기로 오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올 겁니다. 자, 1, 2, 3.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4. 오케이. 미쳤죠, 미쳤죠? 일로 오거라, 일로 오거라, 나의 밥. 맛있다, 맛있다, 꼭. 오케이. 1분 25초. 오케이, 오케이. 밴드에이드 채워줬고, 이제 갑니다. 자, 일단 모아주고. 한 대, 세 대, 네 대, 다섯, 아, 까비. 야, 저 친구 잘 움직이네. 오케이, one. One, two, 한 번 더, three. 아, 까비. 세 번. 자, 천천히 때려도 됩니다. 벌써 20번대 이미 붙어가지고 이건 끝났어. 자, 왔죠? One, two, 한 번 더, 한 번 더, three. 아, 이거 피했네. One. 길 그냥 뚫어주고. 아, 잘했네 요번 거는. 하지만 엄청 딜 줬다는 거. 오케이, 저기다. 안녕. 안녕, 쉘리. 자, 스타파워 모아줍니다. 스타파워 모아주고. 1, 2, 3. 오케이. 아, 이거 못했다. 오케이, 1, 2, 1, 2, 1, 2, 1, 1. 오케이, 엄청 팼고요. 쫓아가자, 쫓아가자.
아, 이거 안돼, 안돼. 아, 그래도 많이 뺐다. 1분도 안 됐는데 지금 반 날라갔으면 뭐 2분 안에 끝나겠지. 뭐야 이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다 몰았어. 야, 나 밴드에이드 안 터졌어 또? 왜 가까이 갔니? 아, 나 정말. 자, 레온도 있고 뭐 괜찮네. 야, 이거 딜 괜찮은데? 애들, 형님 어디 가요? 형님 어디 가요? 형님 같이 가요. 어이, 돌아가세요. 너무 쉬웠고요. 형 어디 가? 같이 가. 같이 가, 이 새끼야. 죽어. 이렇게. 아, 2부 때는 안 나왔네. 까비 까비. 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확인해 해보거라. 여기 있구나. 우리 보가 귀엽구나. 여기 왔구나. 보가 왔구나. 보가 그 버티다가 어디 가느냐? 야야야야야. 안돼! 차차차. 우리 비비형. 자, 이제 쉘리가 여기로 오니까 도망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땅, 머리통을, 머리통! 오케이. 해리포터 다이. 얘들아, 프리모 찾아라, 프리모. 어이, 어이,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아, 심장이야. 아, 여기 있을 줄이야. 애들 다 절로 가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원! 민건이 아버지! 민건이 아버지 파이팅 하십니다. 민건이 아버지, 제가 그 뒤를 이어서 좁히겠습니다. 민건이 아버지. 아씨, 밴드에이드 못했다.